안녕하세요. 집쇼핑의 이승훈 팀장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현장은 인천 간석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현장은 가오픈 중인데도 벌써 분양이 삼분의 일이 진행이 된 인기가 아주 많은 현장입니다. 오늘 현장은 트리플 역세권 현장으로 속하는데요. 인천 일 호선 간석 오거리역, 인천 이 호선 석천사거리역, 그리고 일 호선 동암역을 모두 도보 십 분 이내에 이용하실 수 있는 트리플 역세권 현장입니다. 자, 내부 타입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타입의 삼십 평형으로 널찍한 쓰리룸 현장에다가 인테리어 자체도 하이엔드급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까지 함께 준비된 오늘의 현장입니다. 분양가 자체도 이억대 중반부터 만나보실 수 있고요. 거기다가 실입주금도 이천만 원만 준비해 주시면은 나머지는 전액 담보대출이 가능하다는 점, 이 점 기억하셔가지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자, 내부 전실로 이동해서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부 전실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키 큰 장으로 신발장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바닥에도 띄움 시공 높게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중문은 스윙도어로 깔끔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중문을 지나서 이제 메인 거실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거실 폭은 사 미터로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소파 자리도 사 인 소파와 함께 반대편 아트월 자리도 대형 티비 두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함께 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바닥은 포실린 타일로 깔끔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. 거실 반대편에 있는 이제 이어서 주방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방 모습은 십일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쪽에 있는 거는 온전히 그냥 조리대 겸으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상부에 전기 쿡탑과 함께 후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사각 싱크볼도 널찍하게 대형 사각 싱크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식탁 자리는 지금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 인용 식탁 자리 앞쪽에 여유 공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식탁 자리 앞쪽에다가 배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제 뒤편에 보시면은 지금 삼 도 비스포크 냉장고 여기 들어가실 수 있게끔 냉장고 자리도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뒤쪽에 수납 공간도 지금 폭이 깊게 나와 있기 때문에 주방 용품들 이제 넉넉하게 배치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냉장고 옆쪽에 보시면은 워시타워실 겸 그리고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수전도 함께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조기 세탁기 여기다가 배치해 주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어서 주방 안쪽에 있는 이제 첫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안방 사이즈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사 점 일 미터, 사 미터 나오는 대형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지금 영상 왼편으로 보시면은 이제 여기다가 어, 장롱을 두시면 열두 자까지 두실 수 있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 반대편은 지금 퀸사이즈 침대가 이렇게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, 어, 침대를 두시고도 양 옆으로 공간이 널찍하게 나와 있으니까 어, 공간 활용 잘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앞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안방 욕실 모습이 보이실 텐데요. 안방 욕실도 메인 욕실만큼 사이즈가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, 그리고 환기창까지 함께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첫 번째 방을 이어서 이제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방 사이즈는 삼 점 칠, 삼 미터 나오는 널찍한 두 번째 방 사이즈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지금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신다고 하셔도 뭐 가구 배치 넉넉하게 하실 수 있는데, 안쪽으로 보시면은 공간이 어, 안쪽으로 폭이 깊게 나와 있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선반 같은 거 짜셔가지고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 옆으로 보시면은 이제 방베란다까지 함께 지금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. 워시타워를 여기다 두시고 아니면 짐 두실 수 있게 공간 활용 지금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크고 작은 짐 여기다가 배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 방을 지나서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방 사이즈 이 점 육, 이 점 오 나오는 마지막 세 번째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뭐 간단하게 침대와 그리고 옷장까지 두실 수 있게 지금 공간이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 방 반대편에 있는 메인 욕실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메인 욕실도 샤워 파티션과 함께 아래쪽에는 그리고 물 빠질 수 있게 그리고 단차까지 함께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그리고 엘이디 거울과 함께 젠다이 선반도 널찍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오늘은 간석동에 위치한 트리플 역세권 신축 현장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분양가도 이억대 중반으로 만나실 수 있고 거기다가 실입주금 또한 이천만 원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세한 분양가 내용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